자, 우리 옆에 분들과 인사하기 원합니다. 오늘 정말 잘 오셨습니다. 은혜 받기 원합니다. 예, 이 코로나의 한복판에서도 이렇게 함께 예배 드릴 수 있는 성도가 있다는 것이 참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이 예배 자리를 지켜주시면서 그 각자의 처소에서 유튜브로 드리든 교회 나와서 예배를 드리든 간에 한 분 한 분이 예배를 참여하고 있다는 것 자체가 큰 위로가 됩니다. 아무쪼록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큰 은혜가 여러분들 가운데 함께 하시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이 복음에 대해서 알아보는 네 번째 시간인데요. 자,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은 복음을 영접한 우리들에게 나타나는 또 한 가지 영적인 특징들이 소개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말씀을 보니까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복음을 영접한 우리들은 우리가 영접한 복음을 결단코 부끄러워하지 않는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자, 우리 한번 따라해 볼까요? 복음을 영접한 우리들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는다. 사실 여러분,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은요, 내가 교회를 다닌다라는 것이 드러나는 것이 괜히 부끄럽게 느껴지고 쑥스럽게 느껴질 때가 많이 있는데요. 자, 돌이켜보면 저도 역시 그랬던 기억이 상당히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특히 제가 처음으로 이제 막 사역을 시작하게 됐을 때는요, 식당 같은 데 가서 대표로 기도하는 것이 얼마나 좀 부담스러운지. 자, 전도사니까 어떤 부서를 데리고 가서 그래도 제가 대표로 기도를 해야 되지 않습니까? 자, 그런데 제가 이렇게 기도를 하면 주위에 있는 사람들이 의식이 돼가지고 괜히 움츠러들면서 기도했던 기억이 나요. 자, 그리고 또 한 번은요, 이 교회 이제 성도님들이랑 야구장을 한번 간 적이 있는데요. 그 중에 한 청년이 저 멀리서부터 이렇게 오면서 아, 전도사님! 이렇게 크게 부르는 거예요. 자, 그런데 제가 순간적으로 저를 그렇게 부르는 소리가 너무 부끄러워가지고 그 청년한테 한마디 했어요. 야, 이런 데 오면 그냥 집사님이라고 불러. <laughs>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제가 왜 이렇게 이야기를 했냐면요, 제가 방금 전까지 어떤 타자가 안타를 못 치면 엄청 나무랐거든요. 아, 저래가지고 어떻게 야구선수 해먹겠냐고 이러면서 <laughs> 맨날 공 보면서 그런 것도 못 치냐 막 이러고 있는데 저쪽에서 전도사님 이러니까 괜히 부끄러운 마음이 들어서 이 쥐구멍이라도 있으면 들어가고 싶은 마음이 들었다는 것이죠.
자, 그런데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은 우리의 신앙의 연륜이 깊어지면 깊어질수록 우리가 영접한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는다고 하는데요. 자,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우리는 시간이 흐를수록 바로 이 복음이야말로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된다라는 것을 깨달아 알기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자, 그렇다고 한다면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은 바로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나 자신에게 수시로 질문할 수 있어야 되는데요. 자, 지금 나에게는 복음이라는 것이 어떤 역할을 하고 있고 바로 이 복음이 어떤 능력을 나에게 보여주고 있는지를 수시로 돌아봐야 한다는 것을 기억하길 바랍니다. 자, 이런 점에서 우리가 떠올려야 하는 말씀이 있는데요. 자, 요한계시록 3장을 보면 라오디게아 교회를 향한 우리 주님의 메시지가 담겨져 있습니다. 자, 말씀을 읽다 보면 흥미롭게도요, 그 교회를 다니고 있는 교인들은요, 스스로를 가리켜서 이렇게 평가하고 있대요. 나는 부자라, 부유하여 부족한 것이 없도다. 자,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요, 자신들의 믿음이 좋다라고 생각해요? 안 좋다고 생각해요? 좋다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너무 좋아서 자기는 가난한 사람이 아니라 어떤 사람이라고요? 부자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그런데 안타까운 것은 우리 주님께서는 이들의 상태를 전혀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다는 데 있어요. 자, 정작 우리 주님께서는 라오디게아 교인들을 향해서 뭐라고 평가하고 있을까요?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너는 내 곤고한 것과 가련한 것과 가난한 것과 눈먼 것과 벌거벗은 것을 알지 못하는도다. 한 번 더 따라하겠습니다. 너는 곤고한 것과 가난한 것과 눈먼 것과 벌거벗은 것을 알지 못한다. 자, 그래서 어떤 얘기를 하냐면요, 안약을 사서 눈에 발라 보게 하라라는 말씀이 있어요. 자, 그러니까 너 지금 상태가 정상이 아니니까 눈에다 뭘 넣고요? 안약이라도 넣어서 너 스스로의 상태가 어떤 상태인지를 정확하게 파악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우리 주님께서는 라오디게아 교인들을 향해서 가난하다라고 말씀하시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자, 그것은 아주 간단한데요. 요한계시록 3장 20절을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자, 주님께서 지금 우리 심령의 문 밖에 서서 이토록 지속적으로 강하게 노크를 하시는데도 불구하고 너희는 지금 우리 주님께 문을 열지 않는 것이 문제라는 것입니다. 너희가 우리 주님의 음성을 듣고 나와서 그와 더불어서 먹고 마시기만 하면 누구보다 부유한 삶을 살 텐데, 우리 주님께서 아무리 강하게 노크하셔도, 아무리 거듭해서 이 사람의 이름을 부르고 있어도 아무런 반응도 보이지 않고 그 주님을 홀대하고 있기 때문에 이렇듯 가난한 삶을 살고 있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고 한다면 우리도 역시 우리의 심령의 문 밖에 서서 노크하시는 주님의 음성을 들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왜요? 누구든지 주님의 음성을 듣고 그 문을 열고 예수께로 나오는 것이 진정한 생명을 누리는 길이기 때문입니다. 자, 저는 요새 이 새벽마다 고린도후서 4장을 묵상하면서 자, 바로 이 말씀의 내용을 가슴으로 실감하게 되는데요. 자, 고린도후서를 보니까 인간이라는 존재가 얼마나 연약한지, 자, 이 땅을 살아가는 우리들을 크게 두 가지로 묘사하고 있어요. 자, 첫째, 이 세상의 신이 믿지 아니하는 자들의 마음을 혼미하게 하여 그리스도의 영광의 광채가 비치지 못하게 한다. 즉, 이게 무슨 말입니까? 자, 우리는 너무도 연약해서 보암직도 하고 먹음직도 한 다양한 유혹에 빠져서 수시로 세상의 것들로 인해서 현혹된 삶을 살기 마련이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그러니까 우리는 유혹에 넘어가요, 안 넘어가요? 유혹에 넘어가는 존재다라고 증언하고 있어요. 그런가 하면 두 번째로는 우리를 가리켜서 강철 그릇이라고 하지 않고요. 무슨 그릇이라고 하죠? 질그릇이라고 하는데요. 이때 질그릇이란 코팅이 되지 않는 그릇을 의미하는데요. 오염되기도 쉽고 깨어지기 쉬운 그릇을 말합니다. 자, 우리는요, 그래서 받은 은혜를 좀처럼 간직하지 못하고요. 쉽사리 이 그릇이 깨어지듯이 나의 심령의 상태가 깨어지는 것을 자주 경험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요, 여러분, 이 땅을 살아가는 우리들의 상황이 얼마나 절망적입니까? 자, 우리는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쉽사리 유혹에 빠지는 존재이고요. 자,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쉽게 오염되기도 하고 깨어지기도 쉬운 무슨 그릇이요? 질그릇과 같다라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자, 그래서 우리는 어제 은혜를 받아도 오늘 그 은혜를 도무지 지켜내지 못합니다. 또한 어제 우리 안에 있는 악한 것을 몰아내겠다라고 가슴을 치며 통곡을 하며 기도를 했을지라도 돌아서면 그 약속을 좀처럼 지키지 못하라는 것이 우리들의 본성이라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바로 이렇게 절망적인 우리들을 가리켜서 바울은 아주 의미심장한 선언을 하고 있습니다. 자, 너희는 질그릇과 같기 때문에 이제 너희의 인생은 요 모양 요 꼴일 것이다. 이제 끝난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하지 않아요. 뭐라고 하는지 들어보세요. 참으로 우리가 여기 있어 탄식하며 하늘로부터 오는 우리 처소로 덧입기를 간절히 사모하노라. 자, 한번 따라해 볼까요? 하늘로부터 오는 처소로 덧입기를 사모하노라. 자, 계속해서 읽어볼게요. 탄식하는 것은 벗고자 함이 아니요 덧입히고자 함이니 죽을 것이 생명에 삼킨 바 되게 하려 함이라. 자, 한번 따라해 볼까요? 죽은 것이 생명에 삼켜지는 역사. 자, 이게 무슨 말입니까? 연약한 우리들은 날마다 죽을 수밖에 없으나 이렇게 연약한 우리들에게는 그래도 한 가지 소망이 있는데, 우리에게 매일같이 찾아오는 바로 이 죽음의 권세를 덮어버리는, 바로 이 죽음의 권세를 이기고도 남는 생명의 역사가 예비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그것이 바로 무엇일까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말해요. 그러므로 우리는 본디 날마다 죽을 수밖에 없으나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마음으로 부를 때, 우리 하나님의 얼굴을 마음으로 그리워할 때, 우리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마음으로 소망할 때 다시금 살아나는 경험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해하지 마세요. 예수 믿는 우리들에게도 여전히 고통이 찾아옵니다. 예수 믿는 우리들도 때때로 삶의 모든 희망을 잃어버리고 마치 죽을 것 같은 괴로움에 놓이게 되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를 때 모든 것을 이길 수 있는 힘과 권세를 주께서 주시기 때문에 견딜 수가 있는 것입니다.
특히 우리나라 이 초창기 역사를 보면은요, 초창기 교회 역사를 보면 바로 이러한 이 은혜의 역사들이 수시로 나타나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자, 저는 그 중에 1900년대 초기에 신앙생활을 했던 김세지라는 전도부인을 소개해 보려고 합니다. 좀 직분이 특이하죠? 전도 뭐라고요? 예, 옛날에는요, 그 전도 부인이라는 직분이 뭐냐면요, 오늘날로 따지면 전도사 내지는요, 권사님들을 말해요. 그러니까 이제 권사님들도요, 사실은 주변에 있는 많은 사람들에게 그리스도의 도를 전한다라는 의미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전도하는 거나 권사님이나 사실 큰 차이가 있어요, 없어요? 우리 권사님들 표정들이 다 이게 다 부담스러워하는 <laughs> 표정인데, 이제 과거에는 그래서 이제 권사님이라는 직분보다 전도부인이라는 이름으로 이 성도를 호칭하는 경우가 많았어요. 교회에 굉장히 큰 일꾼을 말하는 거겠죠. 자, 그런데 이 김세지라는 이 전도 부인이요, 얼마나 이렇게 굉장히 힘든 인생을 살아가는지 제가 한번 그분의 인생을 한번 나열해 볼게요. 자, 이 여인은요, 당시 풍습대로 17살에 자신보다 한참 어린 나이의 남편에게 시집을 갔다고 합니다. 제가 어디에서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와, 연하 남편이네요, 좋네요, 막 이렇게 얘기하는데요. 뭐 그게 좋은 일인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이제 한참 어린데 몇 살인지는 모르겠지만 이분의 나이가 17살 때 이제 시집을 간 거죠. 자, 그런데 안타깝게도 시집 간 지 2년 만에 그 어린 남편, 나이가 많은 남편이 아니라 새파랗게 어린 남편이 비명횡사를 하게 됩니다. 자, 그런데 옛날에는 왜 그렇게 생각했는지 모르겠지만 집에 뭐 안 좋은 일이 생기면 누가 잘못 들어와서 안 풀린다고요? 그런 얘기 안 들어봤죠? 그 집안에 여자가 잘못 들어와서 이렇게 안 좋은 일이 벌어졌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이 시댁 식구들이 자신의 아들이 죽은 모든 화풀이를 이제 19살밖에 안 되는 이 김세지라는 여인에게 다 쏟아붓는 거예요. 아주 그냥 입에 담을 수 없을 정도의 학대가 시댁에서 벌어집니다. 자, 그러다가 결국 친정으로 쫓겨나게 되는데요. 자, 어머니와 함께 친정으로 가던 중에 어느 마을에 들렸는데 거기 살고 있었던 이 먼 친척 남자가, 한 8촌 정도 되는 친척 남자가 다음 마을에 이 세지라는 여인을 보쌈해 가려는 사내들이 기다리고 있다고 하면서 자기의 집에 숨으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당시만 하더라도 어디에 젊은 과부가 있다라는 소문이 나면 장가들려고 하는 이 호라비가 아무도 모르게 이 많은 사람들을 데리고 가서 보쌈을 해가지고 납치를 했거든요. 자, 그래도 사실 법에 크게 어긋날 바가 없었고요. 여자가 아무리 살기가 싫다 하더라도 막상 업혀 가게 되면요, 이 세간의 시선들로 인해서 그 집에서 살아야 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자, 그래서 이 어머니가 실제로 그런 일이 일어날까봐 겁을 먹고 그 친척이 시키는 대로 하자고 이렇게 막 애원을 하는 거예요. 자, 그러나 이 세지라는 여인은 끝까지 그 친척 되는 사람과 결혼하는 것을요, 거절했는데요. 그런데 이게 웬일입니까? 그 친척이야말로 사실은 제일 나쁜 사람인지라 간밤에 이 세지라는 여인을 강제로 아내를 삼습니다. 자, 그러니까 이것은 좋게 말하면 아내로 삼는 거고 몹쓸 짓을 하는 겁니다. 자, 그리고는 무려 3개월 동안 엄청난 학대를 가하고 괴롭힘을 당하다가 그 친척 남자가 다른 누군가를 살인해서 체포를 당하게 되거든요. 자, 그러니까 그냥 엄청난 학대를 당했다는 것을 알 수 있겠죠. 이 살인을 저질러서 감옥에 갇히게 되자 무작정 그 집을 도망쳐 나오게 됩니다. 자, 그런데 여자의 몸으로 어디가 갈 데가 없는 거예요. 자, 그래서 평양에 있는 한 과부의 집에 이렇게 집안일을 도와주는 이 수양딸로 있다가 그 과부의 주선으로 어느 호라비와 또다시 결혼을 치르게 됩니다. 자, 그런데 이게 웬일입니까? 얼마 전에 바로 그 살인죄를 저질렀던 사람이 뇌물을 주고 탈출을 하게 됐는데요. 자, 수시로 이 가정에 와서 깽판을 치는 바람에 곤욕을 치른 새로운 남편이 견디지 못하고 이 돌아가라라고 이야기를 한 것입니다. 자, 그래서 세지는 울면서 관청에 가가지고 자신을 저 불한당의 손에서 구해달라고 호소를 합니다. 자기는 저기 갈 수 없다고, 저기 가면 나 죽는다고. 하지만 이 관리가 돈을 너무 좋아한 나머지 뇌물을 받고요, 이 세지라는 여인을 친척 남자를 따라가라고 하면서 그 따라가지 않으니까 볼기 50대를 이제 때리게 됩니다. 자, 그러니까 이거 단순한 매가 아니고요. 볼기 50대라는 것은 그 여자가 죽도록 맞은 거예요. 이 피 범벅이 되도록 이제 그 관아에 가가지고 억울하게 이제 매질을 당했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피떡이 된 몸으로 친척 남자에게 끌려가서 함께 사는데, 아, 이게 웬일입니까? 놀랍게도 2달 만에 그 친척 남자가 또다시 죽게 됩니다. 자, 그러니까 이 세지라는 여인은 이제 저주의 끝판왕이 <laughs> 되는 거예요. 누구나 이 여자를 가리켜서 너는 복 있는 여자가 아니라 어떤 여자라고요? 재수가 거시기한 여자다다 이렇게 막 얘기를 하는 거죠. 자, 그런데 그래도 전화위복이 돼서 일전에 결혼했었던 그 남자가 좀 착한 남자여가지고 이 여자를 받아줘가지고 다시금 데려가게 됐는데요. 자, 이번에도 그의 결혼 생활이 순탄하지 않았습니다. 새로 결혼하게 된 남편은요, 자신을 받아준 것 자체는 고맙지만 그 나이 또래 사내들이 그러하듯이 기생집을 자주 드나들었는데요. 자, 그러니까 집에 돌아오지 않고 돈도 벌지 않고 맨날 가지고 있는 돈을 기생집에 가져다 주니까 이 부부 안에 불화가 끝이 없는 거예요. 자, 여러분 여기까지 들었을 때 어때요? 이 여자가 지금 살아있는 게 기적인 정도로 고난의 연속이죠. 자, 그런데 바로 이 고통의 한복판에서 누군가 와서 복음을 전하는데요. 자, 전도자가 찾아와서 이 세지라는 여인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누구든지 예수 씨를 믿으면 집안이 평안할 것이요, 남자는 주색 잡기를 버리게 될 것입니다 라고 이야기하는데, 그 이야기 중에 이 여인에게 들리는 이야기가 어떤 얘기예요? 주색 잡기. 자, 예수 믿으면 주색 잡기가 끊어진다, 안 끊어진다? 끊어진다. 그래서 속는 셈 치고 예배당을 갔는데요. 바로 그 예배당에서 아주 뜨거운 성령 체험을 하게 됩니다. 자, 마치 필름이 지나가는 것처럼 지나온 자신의 모든 죄악들과 아픔과 수치들이 떠오르면서 하나하나 다 주님 앞에 정말로 용서를 구하게 되고요. 아직 그 예수님이 누군지도 잘 모르는데 그 이후로 그녀 안에 있는 모든 상처가 치유되면서 세상이 줄 수도 없고 알 수도 없는 평안이 흐르면서 태어나서 처음으로 두 발을 뻗고서 잠을 자는 역사를 누리게 됐대요. 우리 한번 따라해 볼까요? 평안히 눕기도 하고 자기도 하리니. 이게 무슨 역사예요? 성령의 역사예요. 성령의 역사를 누리게 된 사람은요, 평안히 눕기도 하고 어떻게 된다고요? 자는 역사를 누려요. 아주 깊은 잠을 자고 났는데 자고 일어나서도 자기가 뭐 그렇게 많은 풍파를 겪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이 마치 먼 옛날 일처럼 느껴지면서 마음의 평안이 가득하더래요. 하지만 이 같은 영적 세계를 알 턱이 없는 남편은요, 아내가 교회를 나간다는 소식을 듣고 교회에서 돌아오던 이 부인을 구타하고 감금하였는데요. 자, 도리어 못된 외도 습관은요, 고쳐지기는커녕 더 악화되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자, 그러나 박해가 심해지면 심해질수록 죽을 것 같은 고통이 찾아올수록 그녀의 열정이 더욱 커져만 갑니다. 자, 어떻게든 그 죽을 것 같은 상황 가운데 야, 이제 죽겠으니까 포기하자 이게 아니라 예배당에 나가서 기도를 해야 되겠다라고 결심을 하고요. 자신의 남편을 위해서 잠을 자지 않고 밤낮으로 기도하게 됩니다. 그리고 아주 오랜 기다림의 시간 끝에 비로소 응답이 오게 되는데요. 하루는 주일을 맞이했는데 그토록 박해를 하던 남편이 먼저 교회를 가자고 하더래요. 할렐루야. 남의 일이니까 별로 감동이 없으세요. 그렇게 막 두들겨 패던 남편이 먼저 교회를 가자고 하더래요. 알고 봤더니 그날 아침에 이 남편이 아주 특이한 경험을 하는데요. 비몽사몽간에 이게 좀 이렇게 비몽사몽간에 있는데 밖에서 어떤 아이가 지금 빨리 좀 나와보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더래요. 그래서 나가봤는데 아무도 없었던 거예요. 막 아직도 어스름어스름하고 누가 돌아다니는 시간이 아니에요. 자, 그래서 이 사람이 순식간에 야, 이 아내가 밤새도록 기도하더니 지금 아이들의 형상을 통해서 누가 나를 부르시고 있다? 하나님께서 나를 부르나 보다 이래서요. 그날 같이 교회로 가가지고 그때부터 그분이 교회의 일꾼이 된 거예요. 자, 그런데 불행이 끝이 없는 게요. 부부가 함께 예수를 믿게 된 지 얼마 되지 않자 남편이요, 콜레라로 소천하게 됩니다. 자, 그러니까 이거 막장도 이런 막장이 없죠. <laughs> 좀 좋아져야 되는데 계속 인생이 나락으로 가는 거예요. 예수 믿고서 이제 남편을 전도했는데 전도하자마자 그 남편이 콜레라 걸려가지고 소천하게 된 거죠. 자, 그러나 이때에도 김세지 씨는요, 조금도 요동하지 않고 누구를 붙들고 의지했을까요? 우리 주님을 더욱 붙들고 의지하게 됩니다. 우리 예수님을 의지하면서 성경을 묵상하고 기도하는 일에 힘을 쓰기 시작하고요. 우리 주님의 복음을 전파하는데 점점 더 열정을 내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선교사님들의 기록에 의하면 이 전도부인 한 분이요, 1년에 심방을 기록되어진 것만 2016번을 다녔대요. 1년 365일인데 2000번 이상 심방을 다니면 이건 집에 뭐 거의 붙어있질 않았다는 거예요. 또한 당시 양반들은요, 타인의 시신을 만지는 것을 굉장히 혐오스러운 일로 여기는데요. 그 동네에 장례가 나기만 하면 이 여자가 다 가가지고 그 시신을 다 처리해주기 시작했대요.
그리고는요, 당시로서는요, 폭발적인 전도왕 역할을 하게 되는데요, 매년 30여 명의 성도들을 전도하기 시작하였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이분이 한 10년만 지나면 교인이 몇 명이 돼 있어요? 300명이 될 정도로 아주 어마어마한 정도의 헌신적인 전도 부인이 된 것이죠. 그러다가 3.1운동이 한창이던 이 1919년도에 독립운동을 하다가 감옥에서 모진 고문과 악형으로 건강을 잃게 되는데요. 자, 들려오는 소문에 의하면 그 감옥에서 그 고문을 받는 와중에도 끝까지 버티는 사람이 별로 없었는데, 이분이 끝까지 버티게 된 유일한 이유가 자신의 유일한 빛 되시는 누구요? 예수 그리스도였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의 소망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붙들고 자신의 인생 가운데 주어져 있는 여러 가지 고난과 고통의 순간, 지금 내게 주어져 있는 이 고통과 고난을 뒤덮는, 그 고통을 이기게 만드는 예수 그리스도의 권능과 권세를 누리게 되었다라는 이야기를 하는 거죠. 자, 저는 오늘 문득 이분의 이야기를 읽는데, 자, 오늘날 우리들의 신앙은 참으로 엉터리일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 오늘 우리들에게 여러분, 예수님은 어떤 분일까요? 지금 우리들에게 복음이라는 것이 있기는 한 것일까요? 지금 우리들에게 이 복음이라는 것이, 복음을 영접한 우리들에게 어떤 역할을 하고 있고, 바로 이 복음이 우리로 하여금 어떤 능력을 나타내고 있는지를 수시로 점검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복음이라는 이름으로 용납할 수 없는 누군가를 용서하는 역사를 누려야 합니다. 여러분, 복음이라는 능력으로 우리 안에 있는 탐심을 이기고 욕심을 이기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이 호흡 있음에 감사할 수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복음이라는 능력으로 오늘 이 하루가 복되고 기쁨을 누릴 수 있어야 우리가 진짜 복음을 영접한 사람이라는 것을 기억하셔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에게도 날마다 참을 수 없는 고통이 찾아옵니다.
참을 수 없는 위기감이 찾아오고요. 때로는 그야말로 사방이 막힌 것 같은 사망 권세가 찾아올 수도 있죠. 낙이 없어요. 인생에 기쁨이 없습니다. 즐거움이 없습니다. 내가 너무나 초라하게 느껴지는 순간이 찾아올 수가 있어요. 그러나 바로 그 괴로운 순간에 우리 주님을 붙들고 그 주님께서 우리를 구원하게 만드시는 진짜 능력된다는 것을 경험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각자의 처소에서 씨름하면서 그 주님의 이름을 부를 때에 우리들도 이런 고백을 하게 될 거예요. 어떤 고백이요? 들어보세요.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로움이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한 번 더 따라하겠습니다. 오직 의인은 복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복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예. 우리에게 생명 되시는 그 예수님의 자리가 더욱 분명해지면서 날마다 우리의 한계를 넘어 용서할 수 없는 것을 용서하고 기뻐할 수 없는 상황 가운데 기뻐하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기도하겠습니다.